안 되네.
말도 안 돼. 우리 제국군의 무기가 대규모로 사이럽스를 통해서 유출되고 있다고요. 게다가 기즈 녀석한테 넘어가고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사일럽스는 자네도 알다시피 중립지대의 무역항이야. 그런 곳으로 정확한 증거도 없이 제국군을 파견할 수는 없어.
그게 무슨 말이죠? 제가 정보원을 통해서 알아낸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정보원은 자네 눈앞에서 죽어버렸지. 공교롭게도 정보를 전달받은 것은 자네 혼자로 주변에 목격자도 없었고, 그리고 그가 남긴 메시지라고는 씨와이아이에이치 이백십칠 호라고 적은 이상한 종이 쪼가리뿐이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건 사이럽스 인포메이션 홈 이백십칠 호라는 뜻일 거라고요. 그것을 조사해보면 뭔가 결정적인 증거가 나올 겁니다.
만약에 아니라면 자네 생각이나 그 정보원 정보가 틀려서 우리가 헛다리 짚은 거라면
그럴 리 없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그렇게 되면 제국군의 공식 출동은 충분히 국제적 문제가 될 수도 있네.
국제적 문제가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은 사이럽스 침공이 불러들인 실버 에로우와 다크아머의 전쟁 시대가 아니에요.
분명히 펜드래곤 왕국은 우리와 친하기는 하다. 하지만 친게이시르 제국 정책을 펴던 클라우제비치는 없고 지금은 버몬트 대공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지도하고 있어. 그가 선대왕의 정책을 그대로 이어받으리라고 장담할 수는 없네.
그런 짐작만으로 이런 기회를 놓치시겠단 말입니까? 무기 밀수꾼들을 일수할 수 있는 이 좋은 기회를?
자네가 말하는 기회라는 것도 단지 자네의 짐작일 뿐이네, 크리스티앙.
하지만
자네의 국가를 위한 충정 기억해 두겠네. 하지만 이번에는 젊은 혈기를 식히고 참아보게나.
알겠습니다. 크리스티앙 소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해했다니 됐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구체적인 증거 없이는 안 돼.
알고 있습니다.
저 녀석인가?
뭐, 안 될 거라는 건 처음부터 예상했던 일이지. 나 혼자서라도 사이럽스에 가서 증거를 찾도록 해야겠군. 잘못되면 영창에 가주면 되지 뭐. 두고 보라고. 어차피 저 능구렁이도 은근히 그걸 바라는 것 같고. 좋아, 출발이다.
동료가 목숨과 맞바꾼 정보를 토대로 무기 밀매에 대해 조사하는 크리스티앙. 조사를 진행하던 중 무기 밀매에 황제를 시해하려는 음모가 연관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황제를 구하기 위해 인페르노로 향합니다. 반역에 동조하는 무리들을 뚫고 인페르노 옥상으로 향하는 크리스티앙.
비공정은 아직인가?
곧 올 것입니다.
반역자들의 정체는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나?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리슐리의 말대로 기즈 공작이나 흑태자 교도들의 소행이란 말인가? 내가 그토록 그들에게 자유를 허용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반역이라니 믿을 수 없군.
반역이라기보다는 혁명이겠죠!
무슨 짓이야?
이런, 이젠 끝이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제국을 위해서요.
어디선가 듣던 말 같군.
<laughs> 쏘지 못할 텐데.
다가오지 마라! 언제부터였지? 나한테 접근한 것도 전부 계획적인 행동이었나?
당신이 날 쏠 수 있을까?
거기까지다, 반역자! 형!
크리스티앙, 역시 너였군.
어떻게 된 거지? 형은 철저한 원칙주의자 아니었나?
사람이란 변하기 마련이다.
알바티니, 이젠 포기해라. 너의 계획은 이미 수포로 돌아갔어.
<laughs> 어차피 아래층의 기지졸개들은 믿지도 않았어. 당신만 죽어준다면 역사는 다시 제국으로 돌아올 것이오.
거기까지다, 반역자! 움직이면 쏜다!
과연 날 쏠 수 있을까? 사소한 희생을 우려해서 개혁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하하하! 겁쟁이들! 캬!
안 돼!
사랑합니다, 황제 폐하. 언제까지나.
인페르노 사건을 계기로 그간의 유화정책을 버리고 본격적인 왕권 강화에 나서는 게이시르 제국. 그 일환으로 황제 직속 조사기관 아이에스에스를 조직하게 됩니다. 반역자의 동생이라는 군 내에서의 낙인과 형을 죽였다는 이유로 가문에서도 찬밥 신세가 되어버린 크리스티앙은 반강제로 아이에스에스에 편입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에스에스 활동을 함께할 파트너로서 임페리얼 발키리 죠안이 함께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첫 임무는 제국에 대한 반발 세력의 역적모의 현장을 급습하는 것. 크리스티앙과 죠안은 임무 수행을 위해 비프로스트로 출발합니다.
이봐, 기다려! 비프로스트로 가기 위해선 고속 승합차를 타는 편이 가장 빠르다고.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아, 원래 전 누구랑 같이 가는 걸 싫어해서요. 고향 가는 길이라면 저도 잘 아니까 비프로스트에서 만나죠?
우린 파트너잖아? 아무리 초보라도 수사극 같은 걸 보기는 했을 거 아니야. 파트너는 항상 붙어 다녀야 한다고?
전 초보도 아니고 수사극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그리고 연극 안에서도 따로 조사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에? 하지만 혼자 다니면 위험하지 않을까? 아무리 그래도 여기서 비프로스트까진 꽤 먼 거리라고.
날 무슨 어린애로 보시나 본데 이래봬도 임페리얼 발키리 내에서는 최고의 검사라고요. 비프로스트가 아무리 멀다고 해도 내 고향이에요. 당신은 내가 고향길을 가다가 위험에 처하리라 생각하는 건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난 누구랑 동행하는 게 싫고 특히 당신 같은 남자하고는 더더욱 싫다고요.
음, 상당히 앙칼진 아가씨가 걸렸군 그래? 그렇다고 질 수야 있나? 이봐! 같이 가!
도착했군요.
어, 좋아라. 아, 정말 이런 곳이 죠안의 고향이란 말이야?
카트라이트라고 불러줬으면 좋겠군요. 추위도 익숙해지면 포근하게 느껴져요.
하긴 그러니 그렇게 입고 다녀도 별 문제 없겠군.
뭐라고요?
아, 아니, 옷이 상당히 잘 어울린다고. 그건 그렇고 이제 어떻게 정보를 모으지? 아무 술집에서나 모젤 공항 관련 정보를 얻을 순 없을 거 아니야? 어디 좋은 소식통이라도 알고 있는 거 없어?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혼자 가봐야 할 것 같군요.
뭐?
다른 사람한테 알려지면 곤란한 정보통이라서요. 메디치 씨도 나름대로 루트가 있을 테니 각자 조사하고 시간을 정해서 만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메디치가 아니라 크리스티앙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하여간 너무한데 파트너한테도 못 알려줄 정보통이란 말이야?
미안해요.
뭐 좋아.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이따 저녁 아홉 시에 저기 보이는 음식점 그람에서 만나는 걸로 하지.
알았어요. 그럼 숙소는 제가 잡아놓을게요.
좋아 좋아. 그럼 열심히 하자고. 그렇다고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고? 따라가보자. 누구를 만나는지.
정보원이 알려준 장소로 향하는 죠안. 허나 이는 함정이었고 고립된 조안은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를 미행 중이던 크리스티앙 덕분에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곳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산악 대피소로 향합니다. 하지만 카트린느라는 인물의 방해로 인해 결국 임무는 실패하고 맙니다.
어서들 오게. 그래, 임무는 실패라고?
그렇습니다. 현장을 급습하는 건 거의 성공했는데 아쉽게도 전직 발키리였던 여자의 방해를 받아서.
그거 아쉽게 되었군. 혹시 그 여자 이름이 카트린 아니었나?
에? 아니, 어떻게 하셨죠?
우리로서도 상당히 골치 아픈 존재거든. 과거 비프로스트의 발키리 출신으로 거의 비프로스트 독립운동의 실무를 맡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모양이야. 지금 당장 증거를 확보하지 못하겠지만 그들이 접촉 중이란 정보를 얻은 것으로 만족해야지. 수고했네. 가서 쉬게나.
저...
응. 왜 무슨 할 말이라도 있는 건가, 죠안?
예, 그게 거기 비프로스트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다.
작전 수행 도중에 말인가?
그렇습니다. 사실은 작전 수행 도중에 제가 아는 정보통을 통해서 정보를 얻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래, 현지에서 정보를 얻는 것은 첩보 활동의 기본이지. 그런데 왜?
그곳에서 제가 만난 정보통이...
아, 글쎄, 그 아가씨를 제가 꼬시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제 행동이 수상했는지 창고에 가둬버리더라고요.
호허, 자네가 순순히 창고에 갇힐 정도의 미인이었나 보지?
뭐 그렇다기보다는 유혹에 넘어갔다고나 할까요? <laughs>
이런 이런, 이건 웃을 일이 아닐세. 그래, 거기서 어떻게 나왔나?
아, 다행히 죠안이 저를 미행하다가 나중에 들어와서 구해줬죠.
흠, 역시 죠안을 자네 파트너로 붙이길 잘했군. 하지만 앞으로는 주의하게나. 이런 일은 비밀을 지키면서 수행해야 하네.
알겠다고요.
그래, 그럼 돌아가서 쉬게나.
이봐요, 크리스티앙!
에? 뭐죠?
왜, 왜 거짓말을 한 거죠? 비프로스트에서 창고에 갇혔던 것은 나잖아요. 메디치 씨가 아니고. 오히려 저를 구해준 게 당신 아니었나요?
뭘 그런 걸 갖고. 그렇게 고마우면은 나중에 식사라도 사주면 돼요.
그게 아니에요. 난 거짓말하는 게 싫단 말이에요. 그렇게 말해버렸으니 당신의 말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요. 당신은 왜 그렇게 불성실한 거죠?
이봐요, 죠안. 당신은 비프로스트 출신이죠? 그럼 이런 엘리트 집단에 들어오기까지는 엄청난 노력이 있었겠지. 그런데 이번 일 같은 경우는 당신이 비프로스트 출신이기 때문에 그 실수가 자칫 부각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대신 말한 거야. 나야, 어차피 이곳에서 안 되면 우리 가문에라도 돌아가면 되니까. 하지만 당신은 이곳 아이에스에스나 임페리얼 발키리가 당신의 고향과도 같은 곳 아니었어? 한 번의 실수로 그만두게 되면 갈 곳이 없지 않냔 말이야.
그런...
아, 내가 뭐 이런 것 갖고 감사의 인사를 기대하거나 당신의 호감을 살 생각은 없어. 하지만 이 일로 당신에게 비난을 들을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죠안 카트라이트 씨. 나 먼저 가겠어.
난 갈 곳이 없나? 저 사람마저 그렇게 느끼고 있었다니.
When light goes to darkness, I get lost in this chaos again. A strange feeling comes over me. I feel that it's near to the end. From my mistake, memories, I can see myself and this cursed fate. Won't you tell me the reason for still alive? Won't you tell me why and where am I? Please help me to find a light of hope from the sightless age filled with shadows.
게이시르 제국 전국 각지에서 봉기를 일으킨 흑태자교. 반란을 주도한 것으로 추측되는 흑태자교의 교주 시안을 잡기 위해 아이에스에스가 투입되게 되는데, 창세기전 삼 다음 이야기 흑태자교 봉기.